잠깐 지연된 점 정말 죄송하고요. 스테판 커리가 칠십오 년 된 성공 방정식을 무너뜨린 방법 한번 볼게요. 이 선수가 엔비에이의 그 공식을 떨어뜨, 뭐지? 깨버린 선수예요. NBA 공식이 뭔지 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선수가 깨버린 NBA 공식이 뭔지. 역사를 바꾼 스테판커리. 네, 스테판커리가 등장 후 모든 NBA 트렌드가 바뀌었다고 해요. 선수 몸값도 키가 큰 센터보다 슈터가 비싸졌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보자고요. 음, 스테판 커리는 언더독이 top dog을 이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라고 하는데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 소속 스테판 커리는 칠십오 년 역사의 NBA 패러다임을 바꾼 선수라고 합니다. 이 현대농구를 어, 커리 이전과 이후로 나눌 수 있을 정도로 큰 변화를 가져왔다고 하는데 가장 큰 무기가 바로 삼 점 슛이래요. 삼 점 슛. 네. 잘 들리시죠? 네. 이전까지만 해도 삼 점 슛의 주인, 주 공격, 삼 점 슛은 주 공격 옵션이 아닌 이제 노마크 찬스에서만 던지는 보조 공격 옵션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커리라는 선수의 등장으로 모든 것이 바뀌었다고 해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엔 대기록을 세웠는데 이천구백칠십사 번째, 이천구백칠십사 번째 삼 점 슛을 성공시키면서 NBA 통산 삼 점 슛 득점 일 위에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만년 하위팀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를 세 번이나 우승으로 이끌었고 NBA 역사상 유일하게 만장일치로 엠브이피에 선정되기도 했대요. 중요한 건 엔비에이가 일흔다섯 살을 먹는 동안 수많은 선수와 팀이 만든 기존의 승리 방정식을 완전히 뒤엎은, 뒤엎으면서 만든 결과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있었을까요? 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선 생존하세요. 한번 선수의 경기를 보세요. 드리블 이렇게 하고 탁! 어, 정말 깔끔한 삼 점 슛입니다. 먼저 개인 차원에서 보자면 커리는 생존자래요. 생존자. 성공하는 선수들의 조건과는 거리가 먼 그는 자신만의 생존법으로 엔비에이에서 살아남았는데요. 우선 기존에 잘 나가던 선수들과는 체격부터 다릅니다. 백구십이지만 작아요. <laughs> 도대체 얼마나 큰 거야?
아, 키 백팔십팔 센티미터에 몸무게 팔십사 킬로그램, 평균 키가 이백삼 센티미터인 엔비에이에서는 아주 작은 편에 속합니다. 백팔십팔이군요. 백구십이 아니라. 네, 키가 작은 선수들은 보통 패스나 드리블 능력이 뛰어난데 커리는 이 부분도 월등히 뛰어난 편이 아니래요. 그래서 커리에 대해서 주변의 우려가 컸다고 합니다. 저에게 몇몇 사람들이 이런 말을 했어요. 커리는 피지컬이 좋지 않아서 대학에 붙은, 붙을 것 같지 않다고요. 이게 커리의 샬럿 크리스천 고등학교 시절 감독입니다. 그리고 커리는 너무 마르고 야윈데다가 힘도 약하고 얼굴도 아기 같았죠. 이게 대학 시절 감독이고요. 그가 가진 강점은 딱 하나, 삼 점 슛이었다고 합니다. 그 어떤 선수보다 탁월하게 삼 점 슛 득점을 잘했고요. 하지만 삼 점 슛 능력 하나로 프로에서 성공하기는 어렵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다고 해요. 역설적으로 그는 그럴수록 삼 점 슛에 더 집중했다고 합니다. 큰 키, 강한 몸싸움은 물론이고 작은 선수에게 바라는 드리블, 패스 능력보다 현재 강점을 더욱 키우겠다고 마음먹습니다. 모두가 마이클 조던이 되고 싶어 할 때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기로 한 겁니다. 어차피 그는 기존 문법대로 성공할 가능성은 없었으니까요. 커리는 팀에서 가장 키가 작은 아이였습니다. 그것이 언제나 그가 넘어야 할 산 같은 과제였죠. 언제나 신체적 단점을 초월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이분이 스테판 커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영 점 사 초 안에 마무리하는 슈팅, 거리에 구애받지 않는 슈팅 정확성 등을 NBA 선수 출신 아버지와 훈련하며 키워갔다고 해요. 이분도 그 손흥민 선수처럼 아버지가 굉장히 훈련을 잘 해주셨나 봐요. 아, 저기 선수 출신의 아버지가 이렇게 좀 항상, 어, 늘 뒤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됐나 봅니다. 스포츠는 승패가 가장 중요한 냉혹한 생태계죠. 타고난 조건이 부족한 그가 이에 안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오로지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생존한 커리는 NBA 역사상 최고의 삼 점 슈터가 됩니다. 그걸 한번 볼까요? 네. NBA 역대 통산 삼 점 슛 득점 일 위, 단일 시즌 최다 삼 점 슛 성공 시도, 역대 최초 일곱 시즌 연속 삼 점 슛 이백 개 성공. 크, 수많은 삼 점 슛 관련 기록을 모조리 갈아치웁니다. 기존 문법을 파괴하세요. 그의 얘기입니다. 그런데 커리를 보면 단순히 엔비에이에서 생존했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이 속한 팀을 최강의 팀으로 만들었으니까요.
그는 대학 시절 주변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약체였던 데이비슨대를 이천팔 년 전국대회 팔 강까지 올렸고요. 프로 선수가 된 후에는 만년 하위팀이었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를 NBA 챔피언 자리에 세 번이나 올려놓습니다. 커리가 엔비에이의 패러다임, 트렌드를 바꿀 수 있었던 이유는 압도적인 개인 역량이 조직 전체에 영향을, 미-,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정말 개인 역량이 와, 정말, 정말 깔끔하지 않나요? 드리블도 잘하지만 와, 어떻게 저렇게 깔끔하게 들어가지? 네. 그의 삼 점슛 능력 하나가 조직에 굉장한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먼저 그는 일반적인 선수들의 이 점슛 성공률 수준으로 삼 점슛이 가능하다는 걸 증명한 첫 선수라고 해요. 이 점슛만큼이나 삼 점슛 능력이 굉장히 뛰어났다는 거고, 먼저 그는 일반적인 선수들의, 어, 이 점슛, 삼 점슛 득점의 비중이 더 높아지면서 상대팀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경기 운영의 중심인 삼 점슛 라인 안쪽이 아니라 원래는 여기가 삼 점 라인이잖아요. 보통은 이 안에서 그렇게 싸우는데 이 밖에서도 충분히 승부가 가능하다는 걸 알렸다는 거예요. 삼 점 라인보다 더 멀리서 슛을 쏘는 커리를 막기 위해 이전보다 더 넓은 영역을 수비해야 했고요. 그러면서 오히려 골대 주변 수비가 약해졌고 동시에 피지컬이 좋은 동료들이 골대 근처에서 득점하는 것이 더 쉬워졌다고 합니다. 또 골 밑에서 장악해야 승리를 한다는 기존의 문법까지 파, 파괴했는데요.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바뀌잖아요. 여기서 슛을 넣어도 들어갑니다. 네, 관중석에서 슛을 던지는 커리. 리바운드를 제압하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 이게 슬램덩크. 저 정말 학창시절에 좋아했던 그 만화인데 리바운드를 제압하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 이렇게 했지만 이 명언이 통하던 시대는 끝이 났다는 거죠. 리바운드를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높은 정확도로 삼 점 슛을 커리는, 어, 성공을 시킵니다. 그리고 삼 점 슛을 넣지 못하더라도 하프라인 근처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수비를 골대로 돌아, 우리 수비를 위해 우리 골대로 돌아오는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그러니까 커리의 삼 점 슛 덕분에 조직이 이전보다 더 많은 전략 옵션을 가질 수 있게 됐다는 거죠. 더 많은 선택지가 생겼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개인이, 개인의 뛰어난 능력, 역량이 조직을 바꾼 거죠. 개인의 뛰어난 역량이 조직을 바꾼 것입니다. 동시에 커리의 강점을 살려주는 조직이 있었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실 이 서정호 선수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스테판 커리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고마워야, 고마워해야 할 사람은 돈 넬슨 감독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 선수가 저렇게 플레이하도록 내버려뒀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보통 선, 선수 한 명을 위해서 선수 한 명의 기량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팀 전체의 전략을 바꾸기란 정말 쉬운 게 아닐 거예요. 항상 골대 안에서 골대 아래에서 그, 서, 그 리바운드를 그 공을 누가 먼저 가져오느냐, 그 안에서의 싸움을 하던 것을 삼 점슛 라인 밖으로 가져온다는 결정을 하는 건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어, 저 말하면서 굉장히 소름 돋네요. 저도 한때 농구를 굉장히 좋아했던 소녀였거든요. 슬램덩크에 빠지고 또 그 한창 정말 연고전이 진짜 빛을 발할 때가 있었잖아요. 저도 그때 되게 농구를 좋아했고 또 한동안 또 그 동양 오리온즈라고 혹시 기억하시려나요? 제가 어, 고향이 대구다 보니까 동양이 지금은 동양이 팀 이름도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전희철, 김승현 선수가 그 고려대 출신의 전희철, 김승현 선수가 동양에 있었어요. 근데 나중에는 아마 그 선수들 딴 데 갔나 싶을 텐데 그때 저 원정 경기 응원도 가고 그랬었습니다. 네, 경장 정말 재밌게 잘 농구를 어, 굉장히 좋아했었죠. 어쨌든 이 돈 넬슨 감독은 현대의 빠른 농구 스타일을 만든 선구자격의 인물인데요. 그는 선수들의 공격 자율성을 중시하는데 음, 그의 성향은 신인 선수 시절부터 커리가 수없이 던지는 삼 점 슛을 용인해줬다고 합니다. 이후 마이클 조던과 함께 뛰었던 스티브, 스티브 커 감독이 부임하면서 커리는 날개를 달게 됩니다. 커리의 팀은 피지컬이 좋은 선수가 없다는 약점이 있었는데요. 감독은 약점 보완보다는 커리를 중심으로 삼 점 슛이라는 팀의 강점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러한 전략으로 커리의 팀은 천구백칠십오 년 이후 사십 년 만에 챔피언 자리에 오릅니다. 결국 개인과 조직 모두 약점은 과감하게 버리고 강점에 집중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개인과 조직의 약점을 보완하는 것도 물론 뭐 안 할 수는 없었겠지만 우리는 더 강점에, 우리의 강점을 살리는 데 집중을 하자는 것이었겠죠. 작은 승리를 반복하세요. 커리의 또 다른 특징은 공격 횟수가 많다는 겁니다. 엘리, 엘버트 라슬로 바라바시는 저서 성공의 공식 포뮬러라고 있다고 해요. 성공의 공식 포뮬러. 그래서 성공 공식을 제시했는데요.
S는 알큐라고 합니다. S는 알큐. S는 성공, R은 아이디어, 가치 및 능력, Q는 많은 시도와 집요함 이라는데 R이 낮더라도 Q를 높이면 성공에 도달할 수 있다는 뜻이라고 해요. 그래서 커리의 성공 승리 방정식도 마찬가지인데요. 농구에서 승리는 한 경기의 승리나 리그 전체의 우승일 수도 있습니다. 경기는 한 번의 공격으로 완성하는 것을 작은 승리라고 한다면 커리의 잦은 시도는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크, 네. 어머, 이렇게 넘어져서, 넘어졌는데 바로 일어나서 넘어진 게 아닌가? 일부러 넘어진 거 맞죠? <laughs> 네. 그렇지만 바로 일어나서 네. 여기에 확률 싸움이 있습니다. 기존 농구는 키 크고 힘 좋은 선수가 골 밑에서 득점하는 것을 중요시했습니다. 가장 높은 확률로 득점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NBA 평균 이 점 슛 성공률은 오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반면 삼 점 슛은 삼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최고의 슈터라서 사십 퍼센트대죠. 반면 삼 점 슛은 삼십오 퍼센트, 어, 네, 높은 확률로 시도해야 승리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 기존 농구의 패러다임이었습니다. 네, 와, 샤킬 오닐 선수라고 굉장히 몸집이 크고, 와, 정말 고릴라 같은, 킹콩 같은. 그런데 커리는 수비가 없는 상황에서도 골 밑으로 가지 않고 삼 점슛을 쏩니다. 네. 오십 퍼센트 확률이 아닌 사십 퍼센트 확률에 도전하는 겁니다. 수비가 없는 상황이라면 오십 퍼센트보다 더 높은 확률을 포기하는 셈입니다. 심지어 삼 점슛 라인보다 더 먼 거리에서도 슛을 쏠 때도 있습니다. 이 점 슛의 성공 확률이 오십 퍼센트, 삼 점 슛의 성공 확률이 사십 퍼센트라면 기대값이 이 점 슛은 일 점 이, 이 곱하기 영 점 오 해서요. 그리고 삼 점은 일, 일 점 이 점, 삼 곱하기 영 점 사입니다. 이 경우 확률적으로 삼 점을 더 많이 던지는 팀이 이겨요 라는 거죠. 네, 굉장합니다. 핵심은 시도 횟수에 있습니다. 단 한 번 도전했다면 성공할 확률이 낮지만 반복할수록 득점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농구는 공격 시간이 지-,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이십사 초 안에 공격할, 공격을 완료하지 못하면 상대팀에게 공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기존 농구는 이십사 초를 모두 활용해서 가장 높은 확률에 이 점을 넣는 것을 목-, 목표로 전략을 짰습니다. 그런데 커리는 십 초 내외의 공격을 마무리한다고 해요. 이를 early offense라고 하는데 주로 슈팅 성공률이 높은 팀이 한정된 경기 시간 안에서 빠르게 공격 횟수를 늘리며 득점하는 방식입니다.
커리는 주로 early offense를 시도하고 삼 점 라인에서 움직이면서 상대 골대까지 가지 않기 때문에 실패하더라도 더 빠르게 수비할 수 있고요. 슛 쏘는 것 자체도 빠릅니다. 한 선수가 경기 중 삼 점 슛을 던질 때 걸리는 시간은 NBA 평균 영 점 오사 초인데요. 커리는 영 점 사 초에 불과합니다. 그 누구보다 삼 점 슛 기회를 훨씬 더 만들어낼 수 있죠. 쉽게 말하면 빠라, 빠르게 여러 번 시도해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 더 작은 승리를 반복하는 겁니다. 이렇게, 어, 바로 상대의 공격이 끝나고, 끝나자마자 크, 이, 그 덩크슛을 못 넣었어요. 근데 이때 바로 공을 잡고 보통은 돌아오는 동안 여기서 또 수비라, 수비 진영을 다 갖추고 막 그렇게 시간을 갖잖아요. 우리의 그 공격이 됐을 때 상대팀은 여기 수비를 다 갖추고 하는데 그것조차 다 하기 전에 이렇게 바로 공을 바-, 가지고 와서 여기서 바로 슛을 써서 성공. 네, 스스로를 업데이트하세요. 이 이야기를 정리하면 차별화된 생존력, 약점보다 강점 강화, 반복된 시도가 커리를 최고의 자리에 올려놓은 셈입니다. 이건 사실 타인의 평가입니다. 커리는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커리, 자, 커리 자신은 성공을 위해 무엇이 중요하다고 생각할까요? 커리는 상황이 벌어지기 전에 미리 내다보는 능력이 있습니다. 언제나 한 발 앞서갑니다. 사실 이건 멘탈의 영역이에요. 전례를 찾아보기 힘든 강인한 정신력이죠. 대학 시절 커리를 지도했던 밥 맥킬롭 감독은 그가 멘탈이 강한 선수라는 걸 강조하는데요. 커리 역시 멘탈의 중요성을 인정합니다. 스스로 정신적인 영역이 승리로 이끄는데 중요한 요소라고 말을 합니다. 흔히 하는 말이지만 강한 정신력이라는 건 누구나 가진 능력이 아닙니다. 이제 커리의 생각을 들어볼까요? 커리가 스스로의 정신력과 성공에 대해 이야기한 내용을 끝으로 기사를 마칩니다. 저는 팀에서 항상 덩치가 가장 작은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이 오히려 저를 정신적으로 단련시켰어요. 많은 사람이 계속 제 성공을 의심하고 이것도 저것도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심지어 제가 경기를 꽤 잘한 날에도 제가 엠브이피가 되는 걸 부정하는 사람들이 많더군요. 돌아보면 목표에 도달하는 과정에서 뭐 항상 뭔가가 저를 가로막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들려주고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만약 꿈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면 그 꿈이 스포츠이든 그 무엇이든 항상 극복해야 하는 문제가 많을 겁니다. 그럴 때 그 분야에서 성공하고 싶다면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저한테는 그런 존재가 농구였습니다. 리그 최고의 선수가 되고 싶다. 이런 강박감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한번 보세요. 크.
그리고 이렇게 잘하는데도 어떤 사람은 제가 농구를 망쳤다고 말해요. 그런데 제가 하루아침에 삼 점슛 라인에서 혹은 그보다 더 뒤에서 하프라인에서 득점할 수 있게 된 게 아니죠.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닙니다. 수없이 연습했어요. 이런, 이 정도로 하려면 얼마나 연습을 했겠어요. 얼마나. 여러분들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해야 하고 얼마나 힘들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꾸준히 훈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모든 일이 일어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노력도 해야 하고요. 자신감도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성공하겠다는 의지입니다. 가장 높은 버전의 나를 만들기 위해 자신 스스로를 끊임없이 업데이트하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 사람들이 원하는 인생을 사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마세요. 때로는 우리, 때때로 우리는 성공하기 위해서 신화 같은 스토리나 많은 조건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렇지 않아요. 당신이 어디에서 왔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가졌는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건 신념과 지치지 않는 열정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세요. 매 순간 최선을 다하세요. 자신만의 색을 찾고 겸손하세요. 당신만, 당신 삶의 모든 축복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여러분들만의 색을 찾고 겸손하세요. 당신 삶에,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축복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네, 긍정확언 얼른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재밌으셨을까요? 네, 제가 그 블로그에는 좀 다른 얘기를 올렸어요. 그 얘기를, 어, 붙여놓겠습니다. 저기 카페에 올려놓을게요. 삼 점, 커리의 삼 점 슛으로 본 경영학 이야기인데요. 재밌어요. 네. 어? 아, 이게 아닌데. 어? 맞나? 어, 맞죠? 네. 어? 어제랑 제목이 똑같은 것 같아서 제목을 안 바꿨나 보다. 오늘의 제목은 나는 내 인생과 함께 흘러갑니다. 입니다. 나는 인생과 함께 흘러갑니다. 아이쿠, 요거 제목만 안 바꿨나 보다. 당신의 영적 영역은 영적 존재의 신성, 당신은 항상 영적 존재의 신성한 인도를 받는다. 이 영적 존재는 절대 실수하지 않는다는 걸 기억하자. 당신 내면에서 뭔가를 표현하거나 창조하고 싶은 욕구가 강하게 꿈틀거린다면 그 강점은 곧 신성한 불만이라는 걸 알아야 한다. 그런 갈망을 좇는 게 우리의 소명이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길을 추구한다면 인도와 보호를 받고 성공할, 성공을 확신할 수 있을 것이다. 목적이나 길이 눈앞에 놓여 있을 때 그걸 믿고 흐름에 몸을 맡길 수도 있지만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도 있다.
자기 내면에 존재하는 완벽함을 신뢰하는 게 관건이다. 물론 두려울 수는 있다. 다들 뭔가를 두려워하니까. 하지만 당신은 할 수 있다. 세상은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이 무슨 일을 하든 성공하기를 바란다는 걸 기억하자. 당신은 매일 매 순간 자신을 창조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자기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존재하고 있다. 그걸 알면 이제 자기가 창의적이지 않다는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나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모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수 있다. 네, 요거 한 문장 가져가자고요. 아, 자, 요거 두 문장. 내면에 존재하는 완벽함을 신뢰하세요. 그리고 세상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무슨 일을 하든 성공하길 바라는 걸 기억하세요. 사실 펀딩을 앞두고 저도 좀 많이 두렵습니다. 갑자기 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거 사람들이 살까? <laughs> 갑자기 불현듯 정말 저 다른 일 하다가 갑자기 다이어리를 살까? 사람들이 다이어리를 쓸까? 라는 생각이 갑자기 훅 땡기면서 아, 내가 이걸 잘하는 일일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뭐 생각을 한 듯 달라지겠어요? 그래서 그래 뭐 해서 성공하면 다이어리 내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laughs> 네, 서, 여러분 근데 진짜 펀딩 성공 안 하면 저, 어, 다, 다이어리 안 낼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많이들 알려주세요. <laughs> 여러 가지 옵션도 생각을 하고 있고, 왜냐하면 이게 돈이 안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음, 도전이에요, 정말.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또 잘 이번에 전략을 잘 짜서 내년에 시도를 하는 거고. 이렇게 하면서 배워나가는 거겠죠. 그리고 이번에 하면서 스마트 스토어를 개설하는 방법도 알, 어, 배우려고 해요. 그래서 뭐 펀딩 여부와 상관없이 저는 또 저대로의 길을 가야 하니까. 저는, 어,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네, 수홍님 들어왔어요. 조금 초반에 약간 버벅였던 점 죄송합니다. 아, 여기 요거, 요 화면을 켜놨어야 되는데. 네, 어쨌든. 네, 태윤이 가, 안녕하세요. 우와, 뿅뿅뿅. 미선님 굿모닝입니다. 네, 해피사랑님 안녕하세요. 민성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새벽 공기가 달라졌네요. 굿모닝입니다. 오늘 진짜 으슬으슬해요. 와, 어제 조금 보일러를 켜서 켜, 켜놓고 자서 다행이지. 바깥은 너무 춥네요. 따뜻하게 입고 나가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네, 아이디어는 일 분 이상 머무르지 않는다. 아, 진짜 일교차가 이제는 확 커진 것 같아요. 어제 또 비가 좀 오더니 그런 것 같아요. 저거 아이디어가 남는다. 수첩 들고 다니자.
스카마님, 제 다이어리 요, 요 멘트로 시작할 거예요. 상세 페이지. 네. 적으면 전 적어야 아이디어가 남는다라기보다는 적어라 그러면 인생이 아 뭐지 적어라 그러면 성공할 것이단가? 아 적어라 적어라 무조건 이루어진다. 적어라 무조건 이루어진다. 그걸로 시작을 합니다. 텀블러 하나 가지고 다니면 네 고맙습니다. 오늘 얘기가 재밌었죠 그래도. 네. 아 그리고 진짜 추운 것 같아요. 이 찬기가 얇은 커튼 하나만 쳐놨는데 찬기가 이렇게 후 옵니다. 이제 정말 겨울이 되는 것 같아요. 시월 오일 이렇게 추워집니다. 하지만 우리 아직 꿈을 이루기에는 충분한 시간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 지나고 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일 행복하게 멋지게 나답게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시월 육일 이 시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아, 아니지. 여러분 지금부터도 새벽 시간 나를 위해서 꼭 알뜰히 살뜰히 쓰시고, 어, 나를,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부터 하세요. 근사한 하루 되세요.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내일 뵐게요. 감기 조심하세요. 정말. 네. 세상은 이미 여러분들을 사랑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사랑 받아들이